우리 삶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평생을 진리라고 믿어온 신념이 무너지는 순간 인간은 어떤 진실을 마주하게 될까요? 여기 사십칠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유대교의 율법인 토라를 연구하며 회당에서 성도들을 이끌어온 한 노교수이자 랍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데이비드 골드스타인. 그는 하나님의 신비와 인류를 향한 계획을 이해하기 위해 수만 시간을 기도와 명상, 그리고 학문적 토론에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불과 며칠 전 그에게 일어난 사건은 그가 평생 쌓아온 신앙의 근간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브루클린의 평범한 화요일 저녁, 토라 공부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던 길은 첫눈이 섞인 진눈깨비로 미끄러웠습니다. 메시아에 대한 토론을 마치고 돌아가던 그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우리 민족은 혹시 이미 오신 분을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 찰나의 의문이 채 가시기 전 뒤따르던 대형 트럭이 그의 차를 덮쳤습니다. 찢겨나가는 금속음과 함께 육체적 고통이 사라진 순간 그는 자신의 육신을 내려다보는 영혼의 상태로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죽음이었지만 역설적으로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시작이었습니다. 눈부신 빛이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 빛은 눈을 멀게 하는 날카로움이 아니라 마치 어린 시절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고 포근했습니다. 그 빛 가운데서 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데이비드, 그 목소리는 아브라함과 모세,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바로 그 권위 있는 음성이었습니다. 빛의 형체가 선명해질수록 골드스타인 랍비의 심장은 멈출 듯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의 앞에 서 계신 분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의 민족이 이천 년 동안 거부해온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그분의 눈에는 무한한 자비와 인류의 고통이 담겨 있었습니다. 랍비가 평생 쌓아온 메시아에 대한 반박과 신학적 논리들은 그분의 실제 앞에서 먼지처럼 흩어졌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히브리어 이름을 불렀습니다. 예수아, 예슈어. 제가 틀렸습니다. 제가 눈이 멀어 당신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애로운 미소로 그를 맞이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내 개인의 깨달음만을 위해 이곳에 부른 것이 아니다. 이제 미국 땅에 닥칠 거대한 진동을 네게 보여주리니 너는 돌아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이 경고를 전하라. 심판이 임할 때 오직 택함받은 곳만이 보존될 것이다.
갑자기 그들은 순수한 빛의 영역을 떠나 북미 대륙 상공에 섰습니다. 마치 거대한 지도를 내려다보듯 미국 전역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땅의 기초를 흔들어 나의 뜻을 이룰 것이다. 이 나라의 악독이 이제 하늘의 심판을 부르는 수준에 이르렀다. 나의 이름을 조롱하고 나의 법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법을 만든 도시와 주들은 그 반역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의로움이 머무는 곳은 내가 자비로 보존할 것이다. 그 말씀이 끝나기 무섭게 대륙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수백만 년 동안 안정적이었던 지각에 거대한 균열이 생겼습니다. 화려한 오락과 도덕적 타락의 상징이었던 서부 해안, 캘리포니아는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지진으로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태평양의 거센 물결이 육지 안쪽으로 밀려들었고 로스앤젤레스는 거대한 지각의 틈 사이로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역시 몰아치는 파도와 무너지는 대지 아래 잠겨버렸습니다. 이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심판의 불길은 동쪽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옐로스톤 지역이 묵시록적인 기세로 폭발하며 엄청난 화산재 구름을 내뿜었습니다. 미국 대륙의 절반이 어둠 속에 잠겼고 그 충격은 초자연적인 공간에 있는 랍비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수세기 동안 잠잠했던 중부의 단층들이 깨어났습니다. 미시시피 강은 물줄기를 완전히 바꾸어 도시가 있던 자리에 거대한 호수를 만들었고 수십 년간 쌓아온 교통망은 힘없이 끊어졌습니다. 세인트루이스와 멤피스 같은 대도시들은 지도가 무색할 정도로 형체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구며 소중히 여겼던 그 번영의 가치들이 영적인 타락 앞에서 얼마나 무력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교만함의 끝에는 결국 낮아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제적 풍요와 자부심의 상징이었던 동부 해안 역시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대서양에서 발생한 유례없는 쓰나미가 거대한 벽이 되어 육지를 덮쳤습니다. 뉴욕, 그 화려한 마천루의 도시가 물결 아래 잠기는 모습은 필설로 다하기 힘든 참상이었습니다. 금융가, 문화센터, 그리고 수많은 이들의 삶의 터전이 회오리치는 물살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의 목소리에는 공의로운 분노와 함께 깊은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무고한 이들의 피가 이 땅에서 부르짖고 있으니 이제 공의를 더는 지체할 수 없노라. 마치 과거 노아의 홍수 때처럼 인간이 쌓아올린 바벨탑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파멸의 소용돌이 한가운데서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대륙 전체가 흔들리는 와중에도 마치 보이지 않는 보호막에 둘러싸인 듯 평온을 유지하는 다섯 개의 지역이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보호된 지역은 몬태나주의 대부분과 노스다코타, 와이오밍 북부를 포함하는 광활한 대지였습니다. 주변 모든 땅이 지진으로 뒤틀릴 때도 이 구역의 지표면은 마치 누군가 붙들고 있는 것처럼 완벽하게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새로운 시대의 식량 창고가 될 곳이었습니다. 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성경적 원칙에 따라 땅을 일궈온 가족들의 기도가 이 지역을 덮는 영적인 지붕이 되었습니다. 다른 지역이 기근과 부족함으로 고통받을 때 이곳의 작물들은 초자연적인 풍성함으로 자라났습니다. 한국의 육십에서 칠십 년대 보릿고개를 넘기며 오직 기도로 버텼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처럼 그곳의 사람들은 영적인 순수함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안전지대는 미주리, 아칸소, 그리고 일리노이 남부 지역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지역은 대규모 단층이 교차하는 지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차례의 미동조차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곳이 장차 회복될 나라의 의로운 통치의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세속적인 인본주의가 아닌 오직 성경적 가치관으로 무장한 지도자들이 이곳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들은 정치적 배경이나 재력이 아닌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성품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고 약자가 보호받으며 악인이 심판받는 진정한 정의의 터전이 될 곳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꿈꾸는 진정한 정, 정, 과 공의가 살아있는 공동체의 모습과도 같았습니다. 세 번째 지역은 테네시 동부, 조지아 북부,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서부를 아우르는 애팔래치아 산맥 일대였습니다. 이 오래된 산맥은 단순한 바위 덩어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위에 닻을 내린 영원한 수호자처럼 보였습니다. 이곳은 강력한 영적 요새이자 중보기도의 중심지였습니다.
수십 년간 이 나라의 회복을 위해 눈물로 부르짖었던 기도 용사들의 헌신이 이 지역을 철옹성 같은 영적 방벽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곳의 교회들은 인위적인 마케팅이 아닌 하나님의 실제하는 임재를 경험하려는 이들로 가득 찰 것입니다. 마치 한국의 산기도와 새벽기도의 열풍이 온 땅을 변화시켰던 것처럼 이곳에서 시작된 영적 부흥의 불길은 대륙 전체로 번져나갈 것입니다. 네 번째 피난처는 메인주 북부와 뉴햄프셔주 일부였습니다. 단단한 화강암 지반과 원시적인 자연을 간직한 이 지역은 혼돈에 빠진 세계 속에서 열방을 향한 관문이 될 것입니다. 세계 각국의 대표들이 이곳으로 찾아와 미국이 어떻게 초자연적으로 보존될 수 있었는지를 묻게 될 것입니다. 이곳에서 훈련받은 선교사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자비를 직접 목도한 권능을 가지고 지구촌 구석구석으로 복음을 들고 나갈 것입니다. 이 지역은 단순한 생존의 장소가 아니라 다시 시작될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전초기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지역은 랍비를 가장 놀라게 했던 텍사스주였습니다. 텍사스 중부와 동부의 광활한 영토는 심판의 날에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회복을 위한 자원과 교육의 중심지였습니다. 동부 텍사스는 성경적 학문과 교육의 장이 되고 중부 지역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실제적인 공동체가 형성될 것입니다. 다른 지역의 에너지 시설이 파괴될 때도 텍사스의 유전들은 풍성하게 생산을 계속할 것인데 이는 심판 이후의 재건을 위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공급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심판 중에도 남은 자들을 위해 세밀한 계획을 세워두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들의 시기를 명확히 보여주셨습니다. 이 거대한 진동은 한꺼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초 서부 해안의 지진을 시작으로 약 십팔 개월에 걸쳐 단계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자녀들을 무방비 상태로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하시고 롯에게 소돔의 멸망을 미리 알리셨던 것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성도에게 꿈과 환상, 그리고 초자연적인 징조를 통해 경고하고 계십니다. 어떤 이들은 특정 지역으로 이주하라는 강한 이끌림을 받을 것이고 어떤 이들은 예기치 못한 비전 속에서 이 메시지를 듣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이들은 땅의 미세한 흔들림과 하늘의 징조를 통해 때가 가까웠음을 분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심판의 목적은 단순히 파괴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타락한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인간이 다시 창조주를 의지하게 하려는 거대한 정화의 과정입니다. 자극적인 오락과 세속적인 가치들이 사라진 자리에서 사람들은 비로소 단순한 삶의 소중함과 공동체의 가치를 발견할 것입니다. 종파의 벽은 허물어지고 성도들은 오직 복음의 핵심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될 것입니다. 안전지대 내의 교회들은 마케팅이 아닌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만으로 차고 넘칠 것이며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식량이 배가 되고 천사들이 믿는 자들의 가정을 보호하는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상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이 다섯 지역은 전 세계를 향한 소망의 등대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끝날 무렵 골드스타인 랍비는 다시 자신의 육체로 끌려 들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눈부신 빛은 희미해지고 차가운 브루클린의 겨울바람과 찌그러진 차 안의 고통이 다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구조대원들은 이십 분간 심장이 멈췄던 노인이 숨을 몰아쉬며 깨어나는 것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한 생존이었지만 랍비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신 것임을요. 병상에 누워있는 동안에도 그 환상은 어제 일처럼 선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영적인 거룩한 부담감을 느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노랍비의 신비 체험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긴박한 부르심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보내신 예수와 즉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심판의 날은 도둑처럼 임할 것이나 준비된 자들에게는 그것이 구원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삶을 가로막고 있는 세속적인 우상들을 내려놓고 공의와 자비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당신의 마음이 뜨거워진다면 그것은 성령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두드리고 계시는 신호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경고와 소망이 당신의 삶의 깊은 위로와 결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어느 곳에 계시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참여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계신 곳에서 이 메시지를 듣고 느끼신 마음을 댓글로 나누어 주시고 소중한 이들에게 이 은혜를 흘려보내 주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